세 번째 숙소를 떠납니다. 출발.
Gracias.
Adiós.
에이, 이쪽이 짝짝이야.
괜찮아.
정확성을 요하는.
정확성. 출발할까요?
네, 팜플로나까지 출발. 찍지 말고.
버스 정류장인가 보다. 우리는 버스 안 타. 쟤네 또 있어. 너무 귀, 얘 봐. 키가 안 닿아가지고. 닭도 같이 울어. 어, 뭐야.
알았어, 알았어. 너도 있었어. 어머, 어머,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어머머머머. 아구, 아구. 인사하러 왔어. 너무 어머, 안녕.
저 귀여운 뿔 좀 봐. 뿔 계속 자랄 거야? 아니면은 그만큼 자라는 거야?
다 컸지?
다 컸어?
이런저런 담소를 나누며 마을을 벗어날 무렵. 뭐지? 숙소에 두고 온 핸드폰을 가져다 주신 주인 아저씨에게 긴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laughs>
Ok, buen, buen camino.
왜 가미노?
어, thank you, I'm sorry. 어, 저 사람이. <laughs> 어, 옆으로 가. 우리 가야 돼. 우리 빨리 가야 돼.
거위한테 있기만은 원이. 안녕하러 왔지? 착하지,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착하지? 어, 그랬어. 사람들이 많이 무서워해서 짜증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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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laughs> 아구, 아구, 안 돼, 안 돼. 눈 아프다.
갈게. 문화를 느낌. 근데 어디지? 오고 있어? 어딨어? 보이나?
원아, 손 한번 들어줘. 가, 다시.
나, 나 안 찍어줘도 돼요.
찍어. 너 거기서 멈춰.
응? 완전 자갈길. 조심히 걸어갔어.
내가 계속 찍고 있으니까 찍지 마.
아, 알았어.
힘겹게 오는 순례자.
갑자기 급 내리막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진 않은데. 완전 급경사예요. 조심해야겠다. 어? 어디 갔지? 선배가 사라졌어. 서 있다. 뛰면 무릎에 무리가 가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우와!
시냇물을 너무 좋아하는 원이.
그 안 쉬어도 돼요? 뭐? 쉬었다 안 가도 돼? 어? 안 쉬어도 돼?
응.
응. 잠깐 쉬었다 갑니다.
나, 내 발은 찍지 마.
왜?
내 발은 못생겨서.
이렇게 막 좀 빨개진다.
어.
어떤 사람 여기 완전 빨개져가지고 피멍.
어.
장갑 껴.
아니, 이거 하나도 안 아파.
어? 안 아파도. 안 맛있어? 입 짧아. 간달프가 우리를 앞서고 있어. 음.
우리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가면 안 돼?
그러니까
Buen camino.
그가 이뻐.
너무 예뻐.
어.
손 한번 흔들어줘요. 나도 찍어줘.
Did you want a picture together?
아우, yes.
Okay. Oh, I don't know how, is this easy?
예. 아, 아, just video.
Video. And where do I push? Here? Just go ahead, go. All right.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Korea. Okay.
Yes.
Very, um, America, uh, Seattle.
You're from? 아, 시애틀.
Yeah.
와.
You guys came farther.
Yeah. <laughs> Bye bye.
<laughs> All right.
See you. 근데 유채꽃이 안 피었을 줄 알았는데 피어서 너무 좋다. 이야, 이 길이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비 온다. 이게 뭐지? 야바.
식빵. 식빵 two. Two shot 너무 웃겨.
열심히 계란을 까는 선생님. 우리 오늘 점심. <laughs> 아구. 다음에 또 봐.
여자네.
여자야? 그래, 얌전했구나. 보자. 다음에 또 보자. 또 올게. 여기 살아? 저 물은 먹는 거 아니겠지? 하수구인가? 와, 지붕 얹는 일 하신다. 오, 개나리가 폈어, 벌써. 완연한 봄이네. 제발 왼쪽 길이 아니길. 다행이다. 오른쪽 길이다.
근데 화장실 어떻게 해? 어디로 갈 거야?
어?
화장실. 가는 길은 저쪽이에요, 원래.
아, 진짜?
그래서 저기 한번 화장실인지 가보자.
아,
어차피 저기 앉아서 쉴 거니까. 이쪽이 자전거 길인가 봐.
음.
화장실 발견. 다녀와요. 그동안 나는 물 들어. 와, 쉬어가기 너무 좋은 곳인데? 저 위에 길이랑 뭐가 다를까? 너무 꽉 매지는 마.
엉매는 게 아니라.
아, 풀고 있어요? 불빛이 매우 강하네, 도시. 헉, 날씨 봐. 오늘은 천천히 걷고 있어요. 너무 천천히 걷고 있어. 일찍 도착하면 안 돼, 오늘은.
근데 이미 두 시야.
음.
두 시 넘었어.
아, 두 시 넘었어?
어.
어. 이런 길을 또 언제 걸어볼까? 이렇게 예쁜 데는 천천히 가고, 조금 지루한 길은 촬영도 좀 덜하고, 그냥 빨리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왼쪽으로 확 꺾어서 쭉 가면 돼. 저 계단으로 간다고?
짧은 휴식 후 오르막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우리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음. 아. Gracias. Gracias.
우리는 그분이 가리킨 방향으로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다.
여기로 가라는 거 맞죠? 음. Hola. 어서 와요.
하늘. 근데 하늘 좀 봐. 어, 하늘 너무 예쁘다.
살아오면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걸은 시간이 과연 얼마나 될까? 강렬한 빛에 눈을 떴다 감았다 반복하면서도 그 풍경을 놓치기 싫어 한참을 서성입니다.
시내물 좋아? 응? 이 차는 한번 뛰어보자.
여기?
응.
나 무릎 아파서 못 내려가요. 나비다. 노란 나비는 영혼인 거 알죠?
응, 얼른 지나가.
어, buen camino. 아. <laughs> Thank you so much.
내가 촬영할 테니까 웬만하면 촬영하지 말고. 응? 응. 버스 탄다, 버스 타.
아니야. 안 탈 거야. 무릎이 너무 아파서 뒤처지고 있어요. 드디어 호텔 도착.
오늘은 팜플로나 중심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부를라다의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이거 어때? 오백삼 호 호텔에 왔다. 오, 테라스. 우와. 순례자 일, 순례자 이. 우리 총 몇 킬로 걸었지? 오늘까지 오십팔 킬로인가? 음.
그날 저녁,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근처에 있는 중국 식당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오 일 만에 밥 먹는 거 아니에요? 음, 어, 맛있어. 어, 먹어. 맛있지? 음. 맛있다. 약간 돈가스 느낌도 있는데 되게 보들보들해요. 그냥 먹자. 다음 날 아침, 자고 일어나니 둘 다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컨디션 문제로 같은 곳에서 연박할까 고민했지만 내일 목적지까지의 이동거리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팜플로나 외곽에 숙소를 예약하고 그곳까지 천천히 걸으며 팜플로나 시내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before summer has gone away.
물이 나올까? 안 나온다. 어, 나온다. 세게 눌러.
별로야? 별로야?
Good things come to those who wait. That's what they say.
팜플로나로 들어서는 순간 활기로 가득한 거리 풍경 속에서 비로소 우리가 스페인에 와 있다는 게 실감이 났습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사실 종교는 없지만 남은 여정이 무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포함해 길 위에 있는 모두를 위해 조용히 기도를 올려봅니다.
you were the way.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이게 총 십일 유로? 십일 점 칠 유로. 십일 점 칠 유로? 뭐 하는 거지? 가 아름답진 않아요?
어.
여기가 참 높은 건물 이런 게 없어가지고 완전
어. 여기가 지금 제일 높아.
여긴가? 어, 여기다. 잠깐 들어와 볼까? 와, 진짜 많다.
안녕해 준 사람이 있었어.
여기가 무슨 요새 같은데.
나 이런 데 너무 좋아해.
어른들 좋아해요? 전생에 장군이라고 한 거 아니야?
비오는 팜플로나 요새를 순례자가 아닌 여행자처럼 걷던 시간. 몸 컨디션은 좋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오래 머물고 싶던 순간이었다.
야, 어머머머머머, 귀여워라.
귀여워라. 음, 저러고 뛰어다니. 응. 야, 너 많이 먹었지?
야! <laughs> 도망간다.
응. 야, 이 뚱뚱아. 우와. 착즙 주스는 어디 파는 거야, 대체? 이거, 이거?
영 점 오 불을 사서.
어. 이거 스파클링은 아니겠지?
어, 아니야.
얼만지나 보자. 십오 정도, 십육이면 얼마야? 어, 칠 점 오. 이건 뭐냐? 어, 이거 이베리코다. 이베리코 내가 얘기한 거. 너무 많다. 바게트 일 점 이. <gasps> 이거 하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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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급 숙소. 진짜 여기 두 명이 공부하면서 지내기 딱 좋은 숙소 같다. 위에 책꽂이 같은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수납이 잘 돼 있어.
음. 프랑크는 여기 에어프라이어 이런 거 되나? 와, 시설 장난 아닌데? 또르띠아는 저기다 데우고. 음. 나. 튀김도 할 수 있어? 감자 같은 거 해먹는 건가 보다. 우와, 써도 되겠다. 시리얼 먹으면 되겠다. 음. 음. 여기 뭐지? 와, 여기도 접시 되게 많아. 여기 라바짜 커피다. 이런 것도 있어. 안 된다. 여기였나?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지? 어? 더럽잖아. 뭔가?
<laughs> 진짜 많다.
응?
진짜 많은데? 이거 오늘 다 못 먹겠는데, 얘는.
내 말이.
내일 먹죠.
응.
드세요.
응. 어때요?
그 맛이야. 응, 진짜 다 먹어야 돼. 한 개. 이런 것도 사 먹을 수 있네. 이거 누르면 뜰 것 같은데? 일 점 일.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팔 점 팔 뭐야? 뭐지? 갑자기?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You just can't get into it.
조심해야 되는데.
Good things come to those who wait. That's what they say.
와, 오르막 장난 아니야.
But I've been waiting far too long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무엇을 용서할 거예요?